Sorry I'm gonna leave. I'm driving so far. Tell me why you coming to me and say you want me again. Never wanna lose me, 'cause I'll be missing you. Together, together.
이 후드티가 너무 마음에 들어갖고 기분이 좋다. 오늘의 광안리 오늘의 유리. 짠. 예. 오, 오, 괜찮은데? 예. 이거 자기 수정 너무 강하다고. 아니, 거의 꺼지는 거 아닐까? 어쩔 수 없어. 예. 너는 오늘이 제일 예쁘다. 알았어. 이거는 밀면, 이거는 비비기. 차이점이 없어 보이는데 한번 맛을 해봐야겠다. 시원해. 네. 이제 손만 찍어도 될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 받으시고
감사합니다.
가실 때 이거 주머니에 넣어 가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무조건 묻어요.
아, 이제 입술 칠하고 서면으로 꼬링 꼬링. 예! 서면으로 let's go!
마스크를 착용합시다.
왜? 없어, 없어. 예. 됐다. 포즈 어떡해? 봐봐. 어, 마음에 들어.
해운대. 너 혼자 10,000원? 헤이. 힘들어 보이는 강지원 양. 힘들어. 바다를 보고 싶다. 와 이러노. 이야, 이쁘다. 어? 이쁘다. 봐봐. 진짜 이쁘다. 어, 이쁘다.
저기 비키니 입은 사람 있다?
어, 이쁘다.
내 1년 뒤에도 내가 거기 살까?
어? 저기로 놓으면 되나? 이렇게 새침해. 알았어, 나만 찍을게.
나 지금 약간 삐졌어.
왜? 내가 너한테 안 했어?
저 사람들이 저렇게 해서.
어, 좋은데? 끼껴. 광안대교.
아니, 그렇잖아. 내 말 틀려?
끝난 것 같은데, 배는. 술 취한 상태로 2차 패션, Let's go! 이쁜 언니. 엄청 빨개. 빨갛다고요? 제 화면은 잘 안 보여. 빨간 거.
야, 솔직히 바다에 들어갈 수 있어. 난 지금.
지금? 들어가.
왜냐면 지금
개 추울 것 같은데? 아, 신발만.
어, 야,
안 돼, 난 신발 안 돼. 우와.
찰컥거려.
근데 안 보여, 저기 잘. 눈에 다 봐.
야, 우리 저 빨대로 지원 하트 유리 쓸래?
그래? 그냥 글씨 써진 거 봤어? 아니?
너 이거 헹구려고 그러지? 개웃겨. Hey girl. 아이, 오, 씨. 와, 씨. 와, 씨. 깜짝 놀랐어. 와, 나 진짜 깜짝. 아, 진짜 깜짝 놀랐어.
너 아니었으면
아파하는 걸. 들려? 미워하는 걸.
언제까지 찍을 거야? 어, 지금 새 나온다, 새 나온다.
방금 언제까지 들을 거야 이래놓고 새 나오니까 좋아하는 거 뭔데?
있지?
감사합니다.
조용히 해줄래?
유리가 무서워.
오늘 그 연습 중인 노래 해도 되니까요.
좋아요.
광안대교 가리기.
아, 이거 봐야 되는데.
야, 우리 이거 먹은 걸로 별표 해가지고 저기서 사진 찍을래? 여기다 두고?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해.
뭐 하고 싶어, 사실.
지렸다?
근데 솔직히 똑같았다.
아니야. 진짜 청량했어. 내끼도. 자, 카메라의 눈빛에 한 잔.
아, 같이 먹어야지. 아, 나도.
아니, 안 보이거든요?
안 보이네.
아, 해. 그래서 음료수 따르는 느낌 나네.
와, 좋았다.
소주가 아니다. 톡소다는 소주에 포함 안 한다.
어,
아,
내 스타일 아니야.
오랜만에 느끼는 소주 맛. 한번 먹어볼래?
아, 반반 줘.
나 이거 딱 소주.
여기 와서 소주 제대로 된 거 처음 먹는 거잖아.
아, 이거
먹지 마. 이거 살 때.
아, 누가 술 갖고 장난쳤냐? <laughs> 아, 나 짜증나. 이거 진짜 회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회가 진짜 있어.
아니면 시켜. 먹고 싶으면 시켜. 왜 이렇게 무섭게 봐, 나를?
아니, 네가 먹기 싫다 했는데 시키자니까.
아, 먹어도 돼. 봐봐, 봐봐.
설마 카메라 있다가 달라진 태도인가?
응.
<laughs>
야, 생각도 안 했다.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내가 왜? 아, 내가 너 풀어줬으니까. 그 나이에 순진한 거야, 멍청한 거야?